안녕하세요. Sue's Class의 수선생님입니다. 이번에 어, 문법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하는 두 번째 <laughs> 이 탄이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을 위해서 괜찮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소개시킬 분 거는요, Kids Learning English Grammar랑 Kids English Grammar Learning Preposition인데요. 먼저 가장 기초적인 Kids Learning English Grammar를 볼 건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이 Kids Learning English Grammar를 다운받으시면요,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게 바로 뜨게 돼 있어요. 자, 가장 기초적인 알파벳을 소문자, 대문자를 매칭하는 게임이죠. 지금 유치원을 못 나가는 아이들도 재미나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재밌게 이렇게 매칭을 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하고요. 만약에 좀 틀리면 매칭이 안 돼요. 그래서 매칭이 될 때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저 방금 전에 보셨겠지만 광고가 중간중간 있어요. 그래서 광고가 좀 길어요. 왜냐하면 이게 무료다 보니까 광고가 있고요. 만약에 유료를 사용하게 되면 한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정도 사, 사용을 이렇게 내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내시게 되면 다 사용할 수 있고 광고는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무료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다만 광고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자, an하고 a를 매칭하는 게임이에요. 자, an하고 a는 어떨 때 사용하죠? 물체가 한 개 있을 때, 근데 우리가 눈에 보이고 셀 수 있는 거 한 개일 때 쓰는 건데, a하고 an에 대한 구별을 이제 기초 단계부터 알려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a는 자음일 때, 근데 애들이 자음 모르잖아요. 모음일 때 이런 거 설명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게임을 통해서 오나, 자, 오는 an이고, 오는 an이죠. 그 다음에 e는 아, an이구나. 그러니까 뭐 따로 뭐 O, A, I, O로 외우지 않아도 아, A는 an을 쓰는구나. E는 an을 쓰는구나. O는 an을 쓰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A, I, O, U로 발음되는 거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칭을 할 수 있는 게임, 이제 지금 현재 두 가지가 있었죠. 자, 이 게임을 완성하시게 되시면요, 다음 단계로도 나갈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 단계는 음, 그 전에 앞서서 요거를 좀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네, 나왔네요. 자, 지금 보시면 Identify the nouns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명사를 구별하는 게임인데요. 자, 여기서 명사는 뭘까요? Owl, 올빼미 하나고 red는 빨간색이라는 형용사고 그런 형용사죠. 근데 애들이 명사라는 개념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아, 이거는 사물이다, 사람의 이름이다 정도 알려주시고 눈에 보이지 않고 예쁘고 못생기고 빨갛고 하얗고 색깔에 관련된 거는 눈에 보이긴 하지만 물체가 아니잖니? 라고 하면서 애들이 이제 요거에 대해서 감각을 키우는 거예요. 따로 문법 공부를 하지 않아도요. 그래서 맞으면 이렇게 연두색이 나오고요. 틀리면 빨간색이 표시됩니다. 근데 특징이 보니까 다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만 맞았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눌러서 아이가 이게 형, 어, 이게 어떤 게 명사인지 뭐 형용사의 개념을 모르겠죠? 명사라는 개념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어, 어플리케이션은요. 여기 지금 보시면 Kids English Grammar Learning Preposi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또 가장 기초적으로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아주 쉽고 재미나게 배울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는데 Kids English Grammar Learning Preposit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Preposition, 이 전치사라는 뜻이거든요. 자, 전치사라는 거는 뭘까요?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뭐 이런 것들을 말하잖아요. 자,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공부하고자 했던 거는 on하고 in이었어요. 그래서 아까랑 그 이제 그 제조사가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모양도 비슷하고 무료인데 또 광고가 많이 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이제 무료로 사용하실 때는 좀 광고를 보면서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on하고 in의 개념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몰랐어요. 어디에다가 on을 놔야 되는지 몰랐는데 이거를 밑에 있는 낱말 박스를 집어서 드래그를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보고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 on인지 in인지, on은 위에 있다는 뜻이고 in은 안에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림만 보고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on하고 in하고 어느 정도 쭉 공부를 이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굉장히 단어도 쉽고 그림도 재밌고 그리고 효과음도 있는데 제가 효과음은 지금 저장이 안 돼 있어서 다른 노래로 지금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on하고 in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자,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공부가 됐다 하시면 어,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나올 건데 on하고 under예요. on하고 under는 완전 반대되는 개념이죠. on은 위에 있고 under는 아래에 있는데 on은 얘의 표면이 묻어, 묻, 이제 붙어 있는 상태에 있는 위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거는 좀 다르다는 거, above랑 좀 다르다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in하고 on을 다 배우고 나면 이렇게 이제 그 on하고 under를 배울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여기 이제 이제서야 on하고 under가 이제 나오게 되네요. 가지는 위에, 그다음에 그 벽은 위에, 북극은 당연히 밑에 있겠죠. 물 아래. 그 다음에 신은 당연히 침대 밑에. 자, 이것까지 또 하고 쉬고 나면 무료가 아니고 광고를 좀 더 많이 봐야 되는 레벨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between하고 behind가 나오는데요. 앞으로 좀 between하고 behind 같은 경우는 between은 뭐뭐와 뭐뭐 사이라는 뜻이고 behind는 뒤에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 개념, 그러니까 in, on을 다 배우시고 그 다음에 그게 다 해결이 되셨으면 on하고 under를 해보시고요. 마지막 단계로 이제 behind와 여기 watched 이제 에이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behind랑 between을 같이 공부하시면 그 개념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건 굉장히 낮은 레벨의 유아나 아니면 유치원 아니면 저학년 학생들이 적합한 거니까요. 잊지 마시고 한번 들어가서 어, 아이들을 지금 공부시키기 너무 어려우신 분들, 집에 맨날 놀기만 할 수도 없고 그러면 그렇다고 맨날 티비만 보여줄 수도 없잖아요. 아니면 유튜브에 있는 좋은 영상들 많은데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저와 같은 유튜브를 보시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추천해 주셨으면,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